자고 일어나니 날씬해진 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제가 지방흡입하러 가는 날입니다. 너무 떨리고 기대되는데요. 같이 가볼게요. 입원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얼마나 아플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했던 다이어트 생각이 쫙 나면서 너무 기대돼요. 저 잘 받고 올게요. 이건 수술 직후 제 모습이고요. 마취에서 깨고 보니 압박복이 입혀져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 어지러웠는데요. 이거는 용량도 많이 뺐고 수면 마취했을 때 술을 못 마시면 더 어지럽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술을 잘 못하는데 소주 한 병이나 마시고 만취한 느낌에 속이 메스껍고 어지러웠어요. 그래도 저 팔라인, 복부 라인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셀카도 한 장 찍었습니다. 죽 먹고 나서 많이 걷는 게 좋다고 해서 병원 내부 많이 걸어 다녔어요. 많이 걸으면 붓기도 많이 빠지겠죠? 기다리는 동안 저는 너무 배고파서 요거트를 먹었는데요. 저거 진짜 맛있어요. 그릭데이라는 요거트인데 원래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방문해서 포장해 오곤 했는데요. 요즘에는 온라인에서도 구매 가능해요. 요거트를 먹으면서 든 생각은 아, 정말 할만하다. 지방흡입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될걸. 아, 그동안 운동에 쓴 돈이나 시간을 생각해보면 정말 십분의 일 정도 비용으로 확실한 효과를 가지는구나. 여러분, 제가 진짜 좀 더 일찍 할 거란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고통도 처음 한두 시간은 힘들었는데 세 시간 정도 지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화장실 가는 거, 눕고 일어나는 거 혼자 다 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자고 일어나니까 날씬해졌다니깐요. 팔이 반으로 줄었고요. 복부도 확연히 줄어서 놀랬습니다. 제가 봤을 때 복부는 눈바디로 이십일 인치가 아닌가 했어요. 그 정도로 많이 뺐는데 흉터가 생각보다 작은 거예요. 나중에 레이저로 흉터 제거까지 해주신다고 하니 정말 걱정이 없어요. 여기 직원분들이나 원장님들 진짜 친절하신데 실력도 정말 인정합니다. 수술 너무 잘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가요. 안녕.